안녕하세요. 상희꽃사랑꾼입니다. 오늘은 저희 집이 연화바위솔 소개해드립니다. 이렇게 커다란 전골 냄비에 심어놓은 연화바위솔이 이렇게 꽃대를 이렇게 다 물고 있답니다. 일전에 아주 그 담배나방이 알을 까놔가지고 초토화를 시켰는데, 그래도 요 냄비에 있는 연화솔은 그래도 제가 나비에 노출을 덜 시켜서 이렇게 많이 살아남았답니다. 그런데도 여기 요 아이도 조금 나비에 좀 공격을 받았는지 비실비실합니다. 이렇게 꽃대가 이렇게 올라왔어요. 여기도 연화바위솔이 이렇게 꽃을 피고 있답니다. 이렇게 보세요. 이쪽에도 연화바위솔들이 이렇게 잘 크고 있답니다. 연화바위솔들 여기도 이렇게 연화바위솔이 막 꽃대를 올리고 있답니다. 얼마 전에 담배나방 알을 까가지고 이렇게 테러를 당했는데, 그 테러 당한 그 담배나방 그걸 제 띄어버리고 띄어버렸더니 이렇게 자구가 나왔어요. 이렇게 자구가 많이 나왔어요. 여기도 여기도 그렇고요. 여기 요 아이도 제가 다 띄어버렸더니 자구가 이렇게 나오고요. 요것도 요것도 이렇게 자구가 많이 달렸네요. 하여튼 담배나방 피해를 많이 입었는데 요 아이도 띄어냈더니 이렇게 많이 자구가 나오고 있고요. 요것도 자구가 나오고 있어요. 연화바위솔이 찬바람이 부니까 이렇게 생존 번식을 하려고 이렇게 꽃을 피우고 있답니다. 장미꽃처럼 참 예쁘죠? 연화바위솔. 저희 집에는 연화바위솔이 이렇게 많답니다. 여기도 지금 나비가 담배나방이 알을 까서 여기도 지금 파먹고 있나 봐요. 여기 지금 군데군데 이런 거 보니까 여기 이게 파먹었다는 증거예요. 이런 건 얼렁얼렁 처리를 해줘야 되는데 다른데 파먹지 않게. 좀 보면은 그 속에 보면은 그 뭐라 그럴까, 아, 벌써 알에서 부화가 돼가지고 그걸 파먹고 있더라고요. 파먹고 있는 거 얼른 없애버려야 돼요. 오늘은 연화바위솔 꽃 피고 있는 거 소개해드렸습니다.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구독, 좋아요 꾹 눌러주세요. 좋은 하루 되세요.